이렇게 떡지는 먼지는 가정집에서는 담배 피거나 아니면 좀 기름진 데에서 좀 많이 있긴 하는데, 조립을 직접 하신 거예요?
아니, 예전에 그 이거 샀다가 조립을 딴 데 그냥 맡겼는데 컴퓨터 가게.
네. 업체에서?
아니요. 그 일반 그냥 한 사람한테 맡겼는데.
아, 일반 분한테?
네.
업체도 아니고?
네.
어떻게 일반 분을 하시고?
아, 그 뭐 홈페이지 이런 데서 맡겼는데 그때 여기가 자꾸 닿아가지고 그때 막 소리가 났거든요.
네네. 이게 처지니까.
네, 그래가지고 여기 뭐 올려놔 저거 했다가 그랬다가 그게 빠져가지고 그냥.
예, 지지대를 하나 달아야죠. 예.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얘가 쿨러가 원래 뒤집어서 이게 케이블이 저쪽 뒤로 가야 돼요.
아, 그래요.
네.
아,
이걸 얼마 주고 이렇게 일반 업체, 일반 분한테.
그때는 비쌀 것 같아가지고 안 맡겨.
아, 업체가 비쌀 것 같아서?
예,
<laughs> 이걸 얼마에 하셨는데 기억은 하세요?
거의 200만 원 주고 한 거.
아니요, 이 조립을.
아, 조립을요? 한 10만 원?
일반 개인한테 이걸 10만 원 주고 조립했다고요?
네.
얘 여유가 좀 되게 타이트해서 최대한 제가 어떻게 선을 좀 말아서 넣어보긴 하겠는데, 말아서 넣더라도 이렇게 미니에서는 얘가 되게 좀 좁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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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케이스가 작은 거라.
네, 케이스 자체가 좀 작아서 요게 요쪽에 있었으면, 오른쪽에 있었으면 좀 덜 걸리는데 일반적인 게 아니, 근데 이것 때문에 또 바꾸긴 좀 그렇고, 아무튼 뭐 선은 제가 좀 잘 정리해 드려 볼 테니까.
네. 그럼 케이스 바꾸는 게 나을까요? 그러면 이거 그 지지가 안 되는 거는 그냥 네.
지지는 요렇게 해가지고 저기 어디냐, 메가커피라든가 가면 빨대 있어요.
네.
뚜껑 빨대 있죠.
아, 네.
그거 얘가 좀 잘라가지고 어느 정도 규격 맞춰서 지지해 놓으면 되거든요.
네.
이거 빨대로만 해도 충분해요.
아, 네.
그 두 개 잘라가지고 두 개 잘라서 안쪽에다 하나 더 넣으세요.
네. 네.
그러면 진짜 안 휘거든요.
네. 네.
그렇게 해가지고 그냥 빨대로 하세요. 메가커피 가면 그 두꺼운 빨대 있으니까 그걸로 하셔가지고 하시면 되고.
아, 네. 그러면 이거 쿨러 이거 하나는 그냥 아, 두 개 다 바꿔야 돼요?
요거는 바꾸려면 두 개 다 바꿔야 돼. 네. 색깔이 안 맞아요.
아,
그 다음에 RPM도 안 맞고 다른 걸로 써버리게 그냥. 바꿀 거면 두 개 다 바꾸셔야 돼요.
두 개 같이 바꿀 수.
우선 요렇게 해서는 뭐 정상적으로 쓰려면 우선 여기 쿨러도 바꾸긴 하셔야 되고,
네. 네. 같이 해보죠.
그다음에 이거는 원래 얘도 ARGB가 작동이 되는 아이인데 메인보드에 ARGB가 없으니까 이걸 안 달았나 보구나. 여기도 원래 불이 들어오는 애거든요.
아,
쿨러에도 불이 들어오는 애고. 근데 ARGB 여기 헤드가 없으니까 원래 5V짜리 헤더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 4V, 여기 12V 헤더거든요.
아,
4개짜리 있는 게.
네.
그게 없으니까 제가 안 꽂아놨네. 저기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일단 한번 해서 좀 확인할게요.
네.
네. 컴퓨터 다 끄고 하나씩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한.
이게 보면 standoff 안 해놨지. 여기 standoff 없고 여기도 나사가 있어야 되는데 나사도 안 좋았지 여기도.
아, 네. 맞습니다.
자, 메가커피나 아니면 일반 커피숍 가서 이런 빨대 있어요. 빨대. 이 빨대로 여기 맞게끔 잘라서 사용하면은 좋아요. 뭐 나무 젓가락도 좋긴 한데 이 빨대가 아주 유용합니다. 이거를 두 개로 잘라서 여기다가 넣고, 그러니까 두 개 정도. 이거보다 좀 더 두꺼운 빨대 있으면 두꺼운 빨대가 더 좋고, 이렇게 지지해주면 아주 좋아요. 일단은 점검은 다 끝나셨어요.
네.
그래서 뭐 CPU 온도는 지금 뭐 73도 정도, 그러니까 74도, 그다음에 GPU 같은 경우는 지금 한 62도 정도 나오는데, 실게임 하게 되면 좀 더 온도는 올라갈 거예요.
네.
뭐 1시간, 2시간 이상 뭐 게임 하거나 그러면.
네.
지금 저희가 이거 돌린 지 지금 한 파스 돌렸으니까 지금 최한 1분, 2분 정도밖에 안 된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뭐 현 상태에서 뭐 딱히 뭐 온도 때문에 문제 생기진 않을 거고, 네, 쿨러 두 개는 지금 고장났던 건 교환해 드렸고요.
네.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저희 빨대 있어가지고 그냥 빨대로 지지해 드렸어요. 네, 뭐 만약에 가는 길에 흔들리면 요거 해가지고 그냥 다시 여기다 그냥 끼시면 돼요.
네. 네.
이렇게 낮은 거는 지지대가 없어서, 그래픽카드 지지대가. 이건 제가 여기서 마무리 해 드릴게요.
네.